내가 진짜야! 이 중에서 너의 진짜 아빠를 찾아라.
우리 아빠는 제가 태어났을 때 잃어버렸어요. 그래서 얼굴을 기억 못해요.
아빠가 누군지 맞춘다면 내가 가진 모든 운영자 능력을 주겠다.
와우!
세 번의 질문을 할 수가 있다.
몇 살인가요?
30살이다.
난 50살이지.
99살이야.
156살이야.
제일 늙은 사람을 없앨게요.
노인 공경 모르냐?
이건 우리 아빠 찾는 건데요.
다음 질문을 해라.
내 형제는 몇 명인가요? 2명.
두 명이지.
아마도 5명?
정답은 2명이에요.
아, 아깝구만.
우리 아빠라면 절대 틀릴 수 없는 문제예요.
아니, 까먹을 수도 있지. 마지막 질문이다.
내가 좋아하는 색깔은 뭐죠?
파란색.
노란색.
이 사람은 우리 아빠가 아니군요.
잘 생각해봐. 노란색 좋아하잖아.
전 당연히 파란색이라고요.
에이, 아깝네.
진짜 이 사람이 아빠가 맞니?
맞는 것 같아요.
진짜 아빠랑 뭘 하고 싶니?
일단 피코 멤버십 가입하고요.
스트로바리니 알레반디니.
사달라고 할 거예요.
난 너의 진짜 아빠가 맞단다.
좋아할 만큼 사주세요.
그래.